끝에 결정한 영광의 제철 수산물은 여름철 보양식으로 손꼽히는 민물장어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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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이게?
지금은 이제 장어를 밥을 주기 위해서 준비를 하는 건데요.
네. 이게 장어밥이에요.
그렇죠. 예.
약간 떡 같고 찐득찐득하네요. 이거 좀 만져봐도 돼요?
예, 만져보셔도 됩니다.
근데 식감이 되게 좋아 보이는데? 이거 먹어도 되는 거예요?
예, 상관은 없습니다.
먹어본 사람 있어요, 이거? 어때요? 간은 없어요? 먹어도 죽는 건 아니죠?
이제 지방이 약 한 2% 정도 될 겁니다.
뭐든 맛을 봐야 직성이 풀린다는 셰프.
썩 좋은 식감은 아니네. 맛도 썩 좋진 않은데 생선 비린내나 이런 건 아니고 찐 냄새는 확실히 나요. 그리고 가루 전분 냄새 나고.
예.
들고 들어가요?
아니요, 이제 밀고 들어갈 겁니다.
이걸요?
예, 무거우니까 밀고 들어갈 겁니다.
때마침 장어 밥 시간이라 일손을 돕기로 하는데요.
진짜요?
인공부화가 되지 않는 민물장어는 치어를 잡아 평균 6개월 정도
예, 이쪽에 보시는 거는
네.
키워야 합니다.
올해 3월 달에 들어온 고기 중에서 이제 어린 고기들.
3월 사이즈가 미꾸라지 사이즈다.
예, 예.
아, 근데 양을 상당히 빨리 먹어요, 생각보다.
예, 예. 아까 그건 어린 것들이라, 그런 거는 하나, 둘, 셋.
꽤 크네요, 이쪽은. 왜 장어를 먹으러 가면 어디 뭐 이렇게 써놓는데 사실 저는 아직 영광장어라고 <laughs> 들어본 적이 없어요.
아, 그러세요.
영광장어라는 게 없잖아요, 아직 브랜드로는.
이제 브랜드는 없지만 시중에서 이제 전국적으로 생산되는 양식 민물장어 생산량의 약 50% 정도가 영광에서 생산이 되고 있습니다.
네. 50%요?
그렇죠.
그럼 풍천장어보다 훨씬 더 많은 양이,
그렇죠. 많은 양이 전국 각지로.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여기가?
영광이 지하수, 수자원이 좋습니다. 그래서 물이 좋은 곳에서 또 고기가 더 잘 큽니다.
일반 어류에 비해 환경에 민감하고 폐사율도 높은 것이 민물장어 양식인데요. 영광에서 민물장어 양식이 두각을 나타내는 이유는 오염되지 않은 지하수를 사용, 미생물이 풍부한 물에서 장어를 키우기 때문이랍니다. 대표적인 여름 보양식 민물장어의 주산지인 영광에서는 과연 어떻게 요리를 해먹을까요? 최적의 환경에서 키워냈다는 영광 민물장어의 맛이 궁금해 현지 식당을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저.
성장 발육의 필수 영양소인 비타민 A는 물론 불포화 지방산과 단백질이 풍부한 장어는 원기 회복에 탁월한 효과가 있어서 한국인에게 사랑받는 식재료인데요. 장어를 요리하기 위해서는 내장과 뼈를 제거하는 준비 과정이 필요합니다.
민물장어를 먹는 가장 대중적인 방법, 구이입니다.
제가 한번 구워드려볼래요.
사장님, 어우, 크다. 실하다. 이게 지금 사이즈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흔히 말하는 마리당 한 350g에서 한 450g 정도 나가는 거.
마리당.
예, 예.
근데 이거는
예.
이게 지금
예, 요거는 지금 장어탕이에요. 장어 살을 이제 통으로 넣고 고춧가루인가요?
통으로요?
이렇게 빨갛게 해가지고 먹는 게 영광이 특히나 이제 얼큰하고 개운하고 이런 걸 또 많이 사람들이 찾아요.
얼큰하고,
저 어릴 때부터나 이렇게 또 어르신들이 이렇게 먹는 장어탕을 더 많이 좋아합니다. 한번 드셔보세요.
영광 사람들이 자주 먹는다는 얼큰하게 끓여낸 민물장어탕. 아, 그 맛은 어떨까요?
예.
살이 있네요, 속에.
네.
맛있네요. 이 고기가 활처럼 휘네.
네.
살이 굉장히 쫄깃거리네요.
네.
이야, 살 진짜 좋다. 이거는 먹어보면 알겠지만 스테이크 육질이 나오겠네. 칼질하는 재미가 나오겠네요.
네. 네. 저 역시
저는 요번에 피디님 이 장어를 한 가지는 애기 상대로 해보려고 그래요.
아, 애기.
애기가 아니라 이제 좀 연령층이 좀 낮은. 이거를 저변을 확대시키려면 어렸을 때부터 먹이는 버릇이 제일 좋거든요.
아, 자욱한 연기. 참다 못해 한마디 하는데요.
근데 원래 사장님 이거 많이 안 해보셨죠? 서빙 안 하시죠?
서빙합니다. <laughs>
불가 위에서 자르죠. 자꾸 뜨겁게.
아니, 앞에서 잘 보이게 하려고.
아, 진짜요? 아, 죄송합니다.
네. 한번 드셔보시죠.
야, 진짜 맛있어.
자, 드디어 시식의 순간.
직업이 요리사라서 막 너무 맛있다 이런 얘기 잘하는데 이건 진짜 너무 맛있다.
감사합니다. <laughs>
기본적으로 씹는 느낌이 탱탱한 상태에서 젤라틴 씹는 느낌이 드네요.
네.
돼지머리 누른 거 있죠?
네, 정확한 표현이신 것 같아요.
돼지머리 누른 느낌이 팍 드는데?
<laughs>
나 웬만하면 그렇게 이렇게 극칭찬 못 하는데? 제가 계속 이렇게 먹어도 됩니까, 근데?
네, 괜찮습니다. 잘 익은 걸로 해가지고 한 잔 드셔보세요.
아, 예, 예.
네.
아유, 참. 잘 내려왔네.
네.
이 피디님이
네.
요거 다른 요리사들이랑 딴 데 가시거든요.
네.
저를 여기로 데려온 거예요. 진짜 잘 왔네. 아니, 진짜로 잘 왔네.
후회 안 하세요?
잘 왔어요. 후회 안 해요. 고맙습니다. 9점 남겨드릴게요.
그러면 이제 요리 이제 만드셔야 되는데 아이디어는 정리가 되십니까?
네. 하나만 나왔어요.
하나만.
하나 나왔어요. 장어 살 보고, 아, 이거는 하면은 우리 애도 먹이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진짜로. 아, 살 너무 맛있다. 자, 그럼 제가 지금부터 이 영광에서 새로 발견한 이 장어를 가지고 새로운 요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장어를 가지고 제가 음식을 해보겠습니다. 두 가지 요리를 하게 될 텐데, 하나는 스테이크를 하게 될 거고, 장어 스테이크를 하게 될 거고, 하나는 튀긴 장어를 올린 카레가 될 겁니다. 스테이크 부분은 centerpiece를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용으로 사용을 하게 될 거고요. 껍질이 고기를 말려들게 하기 때문에 일단 껍질은 제거를 해볼게요. 장어 껍질은 다 벗겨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장어를 이제 튀길 장어를 준비하게 되는데, 먹기 좋은 사이즈로 장어를 일단 잘라주시고요. 기본적으로 장어에다가 소금 간을 조금 해주세요. 후추 약간 뿌려주시고요. 여기다가 첫 번째로 밀가루를 좀 넣어 놓을게요. 밀가루는 중력분 사용하셔도 전혀 상관없고요. 맥주를 어떤 맥주든지 상관없습니다. 한 컵 시간을 두세요. 이 정도면은 중력분 한 컵 정도가, 여기다가 소금, 베이킹소다를 아주 약간만, 달걀 그냥 넣어주시고요. 한 컵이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필요하면 멈추셔야 되기 때문에 항상 나눠서, 자, 이 정도가 적당하기도 한데 여기도 밀가루가 더 있으니까 밀가루 묻힌 장어를 살짝 묻히시고, 요만한 팬이라면은 6, 7개를 넘지 않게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보시면 일반 튀김이 아니라 굉장히 두껍게 피시앤칩스처럼 익혀지죠. 그 다음에 제가 카레를 끓이게 될 텐데, 보이시죠? 이거를 볶아줍니다. 코코넛 밀크에 갈아주게 되죠. 여기다가 이제 나머지 채소들을, 마늘을 넣으셔도 되고 고추를 넣으셔도 되고 울금을 더 넣으셔도 됩니다. 자, 여기다가 어느 정도 됐으면은 일단 불은 한번 꺼주시고요. 새우는 최대한 많이 건져내 주시는데 더 익으면 안 되니까 나중에 익히게 될 거예요. 대신에 요 새우만 갖고도 훌륭한 지금 에피타이저가 돼요. 그런데 자, 여기다가 지금 이제 오크라를 넣고 오크라는 익을 때까지만. 여기서 너무 끈적한 게 싫다, 강한 맛이 싫다 그러시면은 여기다가 물을 약간 넣어주셔도 돼요. 자, 이 정도에서 아까 해놓으신 새우를 집어넣어서 섞기만 해주세요. 자, 여기다가 시금치를 뜨거운 밥이랑 뜨거운 채소 위에 올려주세요. 원하시는 만큼 장어를 올려주시면 민물 장어를 이용한 튀김과 레드커리가 완성됐습니다.
맵지 않은 태국식 붉은 카레를 밥 위에 얹어주고 그 위에 도톰하게 썰어 튀긴 민물장어를 올려냈는데요. 튀기는 과정에서 기름기가 빠져 장어를 더욱 담백하게 즐길 수 있는 요리법. 보양식 장어의 이색적인 변신입니다.
이 장어를 가지고 제가 뭘 할 수 있을까 하다가 약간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스테이크를 해보자. 일단 장어 뼈를 가지고 국물을 낼 때 뜨거운 물을 뿌려주세요. 뜨거운 물을 넣어서 살짝 뼈를 익히는 겁니다. 보시면 그냥 살이 약간 익죠? 비린 맛이 많이 빠집니다. 샐러리 2개 정도를 넣어주시고요. 약간만 칼집을 넣으셔서 월계 수잎이 필요하시고요. 생강, 통후추 좀 넣어주시고요. 울금가루 2작은술 정도를 넣으셔서 끓여주시면은 육수가 나옵니다. 이 육수를 가지고 저는 스테이크 소스를 만들게 될 거고요. 자, 스테이크 소스를 만들기 전에 스테이크를 준비를 해야 되겠죠. 소금하고 후추를, 소금을 넣는 상태에서 전분을 사이사이 뿌릴게요. 이 전분을 왜 뿌리냐면은 고기가 붙으라고. 고기 2개를 붙여볼게요. 쌀가루를 충분히 뿌리셔서 그대로 판에다가 올려서 굳힙니다. 그 다음에 소스를 만들게 될 텐데 고추, 양파, 샬롯을 볶아 넣을 텐데 제가 이렇게 청크로 막 썰어 넣는 이유는 체에 받쳐서 소스는 굉장히 부드럽고 진하게 만들 생각이거든요. 아까 끓여놓은 장어 스톡이거든요. 장어 스톡을 보시면 굉장히 기름이 많이 떠 있죠. 살살살살 해서 스톡으로 끓여주시죠. 약간 반쯤 졸아들면 더 넣게 될 거고요. 가장 중요한 건 이 모시 가루입니다. 저한테 놀라운 발견 중에 하나였거든요. 모시를 먹는다. 모신물을 찾으면 색깔이 아주 초록색이 되죠. 이때 갑자기 불을 꺼주시고요. 거품이 앉게 되면 34% 이상 되는 생크림을 넣어주시고요. 다시 불을 올려주세요. 버터를 넣어서 농도를 잡습니다. 이 소스가 완성되는 거의 완성 단계로 가거든요. 볶아지는 동안에 mashed potato를 옆에서 만들게 될 텐데 아직 뜨거운 상태에 감자여야 됩니다. 이 모시를 넣어서 mash를 하게 될 텐데 뜨거운 상태에서 같이 넣어주시고요. 섞어만 준다고 생각하세요. 자, 이 상태에서 뜨거운 상태에 놓치지 마시고 버터를 약간 넣어주셔야 돼요. 요 정도면 딱 좋은 것 같아요. 자, 여기에 생크림을 넣습니다. 준비해 주시고 오늘의 하이라이트 장어를 굽게 될 텐데 위에 바삭한 쌀 크러스트가 만들어진 상태고요. 이쯤에서 버터를 넣을게요. 그러면은 고기에 버터의 향이 향하고 풍미가 들어가게 되겠죠. 만들어 놓은 mash를 잡으시고요. 자, 여기다가 이제 약간 보일 정도로만 놔주시고요. 생선을 장어를 가지고 만든 장어 스테이크와 모시 mashed potato가 준비됐습니다.
모싯잎 송편에서 아이디어를 얻어 만든 장어 스테이크와 모시메시. 두툼하게 살이 오른 장어는 쌀가루를 입혀 노릇하게 구워낸 뒤 식이섬유와 아미노산이 풍부한 모시를 곁들여 영양만점 특별식을 만들었습니다.
어떤 거부터 드셔야 되는지 제가 정해드릴게요. 왜 그러냐면 이건 카레는 아무래도 맛이 좀 세기 때문에 스테이크 먼저 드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제가 왜 이렇게 잘라드리냐면은 아까 보니까 조기를 혼자 다 드시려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입이 몇인데 한 입씩은 다 드셔야지.
정말 스테이크가 되네요.
네.
구이로만 먹었을 때 느끼지 못했던 다양한 맛들이 있으니까 정말 멋진 고급스러운 요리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제가 이거를 나중에 권해드린 이유는 사실은 약간 더 맛이 강해요. 소스를 약간 더 얹어서. 자, 나도 한 입 먹을래. 실패가 없다. 왜 이러죠?
아, 코코넛 향이 확 올라오네. 정말 쫄깃쫄깃하고 너무 잘 어울려요.
네. 네, 고맙습니다.
정말 잘 어울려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풍요로운 바다와 땅을 품은 영광. 그 찬란한 자연이 만들어낸 맛을 찾아 떠난 여정에서 숨어있던 제철 식재료를 발굴하고 새로운 시선으로 다양한 요리를 선보였는데요. 영양만점 바다의 축복이 가득한 고장. 그곳은 영광입니다.
Painting brilliant day. Hey, it's groovy and so beautiful, so charming, colors in blue. With a stroke, we can paint the world brand new.